BIBLE 설레는 마음으로 BIBLE 성경 속으로 시작.
하나님 나라 바이블랜드 알고 싶은 지혜로 가득해 가장 귀한 보물을 찾아 떠나요.
설레는 마음으로 성경 속으로 시작.
예수님과 함께 기쁨 가득 주의 자녀답게 믿음이 자라. 자 이제 문을 엽니다. 바이블랜드
8, 7, 6, 5, 4, 3, 2,
할렐루야. 12월 25일 키즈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해 볼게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같이 그 사랑 끊을 수 없어 찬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사의 소리로 천국의 노래를 만들어 부른다 해도 그 사랑 비할 수 없어.
천국의 노래를 비할 수 없어.
어떤 높음이라도 다른 기쁨이라도 나를 향한 하나님의 그 사랑 끊을 수 없어.
다른 기쁨이라도. 자, 우리 같이 신나게 찬양해 볼게요.
내 죄 사하신 주님의 사랑,
그 사랑 항상 나 사모하네.
그 사랑 항상 나 사모하네. 내 삶의 이유 되신 주님의
영원히 찬양하며 영광 돌리리.
영원히 찬양하며 영광 돌리리. 천사의 소리로 천국의 노래를 만들어 부른다 해도 그 사랑 비할 수 없어.
천국의 노래를, 그 사랑 비할 수 없어.
어떤 높음이라도 다른 기쁨이라도 나를 향한 하나님의 그 사랑 끊을 수 없어.
어떤 높음이라 다른 기쁨이라도 나를 향한 하나님의 늘 수 없어.
천사의 소리로 천국의 노래를 만들어 부른다 해도 그 사랑 비할 수 없어.
천국의 노래를 만들어 부른다 해도 비할 수 없어.
어떤 높음이라도 다른 기쁨이라도 나를 향한 하나님의 그 사랑 끊을 수 없어.
이라 다른 기쁨이라도 나를 향한 하나님 그 사랑 끊을 수 없어.
그 사랑 끊을 수 없어.
그 사랑 끊을 수 없어.
그 사랑 끊을 수 없어. 그 사랑 끊을 수 없어.
후후. 그 사랑 끊을 수 없음을 찬양합니다. 자, 우리를 대표해서 이주한 어린이가 기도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예쁜 손 모으고 예쁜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도 기도 예배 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그지그들이 예수님을 만나여 왔습니다. 저희의 마음과 눈을 것이요 하나님의 마음과 스스하게 해주세요. 저희를 구하기 위해 세상에 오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의 마음과 눈을 열어서 예수님의 뜻을 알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했습니다. 자, 오늘 같이 말씀을 또 4살 이주한 친구가 읽도록 할 거예요. 친구들 같이 손바닥 성경책으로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바닥 성경책.
이것도요 증거하진 이가 이루실 때 내가 드리요 높이 고이야 아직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셨어. 요한계시록 22장 20절 말씀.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우리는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렇게 대답하면 되는 겁니다. 오늘의 말씀 제목은요, 마라나타 성탄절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와, 드디어 예수님께서 오신 날이에요. 자, 그리고 우리 2년 동안이나 같이 말씀 속으로 쏙쏙 들어갔었던 하나님의 나라, 드디어 마지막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써니와 함께 마지막 돌돌 지구마을 속으로 쏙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짜잔! 누구의 생일일까요? 어머, 우리 친구들 벌써 알고 있네. 어떻게 예수님의 생일인 걸 알고 있었어? 아하, 케이크에 예수님 얼굴이 그려져 있구나. 오, 예수님의 생일인데 풍선에 글씨가 네 글자가 적혀 있대. 어떤 풍선 글씨일까 친구들이 맞춰볼까? 힌트는 오늘 아까 전도사님이 제목에 있었던 말이래. 자, 빨간색 풍선에는 어떤 글씨가 들어갈까? 맞았어. 마. 두 번째 주황색 풍선에는? 맞았어. 라. 그러면 노란색 풍선에는? 맞았어. 나라는 글씨야. 그럼 마지막 초록색 풍선에는? 맞았어. 마라나타. 바로 마라나타 풍선이었어. 마라나타가 무슨 뜻이었더라? 벌써 알고 있는 친구가 있네. 우리 같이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설교 전 영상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요셉과 마리아는 아들을 낳아 이름을 예수라 했어. 천사가 말해준 대로였지. 이 아이는 하나님이 주신 아이예요. 요셉과 마리아는 모세의 법에 따라 정결 예식의 날이 찼을 때 예수의 정결 예식을 위해 예루살렘으로 올라갔어. 아기가 잘 자라요.
첫 아들이니 주께 드립시다.
율법에 첫째 아들은 주의 거룩한 자라 한 대로 아기를 주께 드리기 위해 비둘기 한 쌍을 들여 제사하려고 한 거지. 한편 예루살렘에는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였어. 시므온은 성령의 음성을 들었어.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네, 주님, 그리스도를 기다리겠습니다.
그때부터 시므온은 예루살렘에서 아주 오랜 시간 그리스도를 기다렸지.
오늘은 그리스도를 볼 수 있을까?
시므온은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갔어. 까꿍, 우리 아기.
하하하, 예뻐라.
아니, 저 아기는 바로 그리스도 우리의 주시구나.
시므온은 아기 예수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했어.
드디어 주님을 보았구나. 주님 감사합니다.
시므온은 평생 동안 예수님을 기다리던 사람이었어. 이후에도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이 생겨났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부활 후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님을 바라보았지. 멍하니 하늘만 쳐다보는 제자들에게 두 천사가 나타났어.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어이?
하늘로 올려지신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뭐라고?
주님이 다시 오신다고?
마라나타, 그래, 예수님은 다시 오실 거야. 예수님을 기다리자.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
어서 오시옵소서. 나는 그리스도를 기다렸어. 나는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려.
우와, 우리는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네요. 우리는 모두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들이에요.
와, 우리 친구들 잘 봤어요? 맞아요. 마라나타 이 뜻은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는 뜻이었어요. 우리 모두는 예수님이 다시 오시기를 기다리는 사람들이었지요.
구약시대 그리고 신약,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기다렸는데 예수님께서 오셨던 바로 그 신약시대에 시므온이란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은 예루살렘에 살고 있었는데 그 사람은요, 무척 의롭고 경건한 사람이었대요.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였대요. 그리고 성령님께서 이 시므온과 함께하고 있었다라고 성경에 적혀 있었어요. 시므온이 오늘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데 그가 기도하자 어떤 소리를 들었어요. 그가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그 말씀대로 시므온은 오늘도 우리를 구원하실 그리스도 예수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어느 날 성령의 감동으로 시므온이 성전에 들어가게 되었어요. 마침 어떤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아기 예수를 데리고 왔었지요. 오늘도 그리스도를 볼 수 있을까? 내일도 볼 수 있을까? 이렇게 기대하던 시므온은 그 아이를 보자마자 바로 그 아기가 그리스도시구나 라는 걸 알아차렸어요. 아니, 이 아이는 바로 내가 지금까지 기다리던 바로 그리스도 예수? 율법의 첫째 아들은 주의 거룩한 자기 때문에 율법대로 아기를 주님께 드려 비둘기의 한 쌍을 제사하려고 한 거였지요. 바로 시므온은 그 예수를 만난 거예요. 시므온은 아기를 부모로부터 받아서 안고 찬송하였습니다. 오, 주님, 정말로 제가 예수님을 보고 죽게 되었군요. 주의 구원을 제 눈으로 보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성경엔 이렇게 적혀 있어요. 주여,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이렇게 고백을 했답니다. 자, 예수님께서는요, 이렇게 제자들과 함께 또 하나님의 복음을 계속 전하고 많은 기적과 이사를 보여주시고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후에 많은 사람들과 함께 이 땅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다 드러내시고 이 땅에서의 모든 사역을 끝난 후에 하늘로 올라가시게 되었어요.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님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셨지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기 본 이 모습 그대로 내가 다시 오리라. 제자들은 그 예수님의 말씀을 믿으며, 그래, 시므온도 예수님을 기다렸다가 만났듯이 나도 예수님께서 곧 오신다라는 그 말씀대로 예수님을 기다리는 삶을 살 거야. 예수님께서 분명히 올라가셔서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셨어. 그 말씀 그대로 나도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 될 거야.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자 천사들이 이렇게 말했어요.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심을 본 그대로 다시 오시리라. 아멘, 아멘. 사람들은 모두 예수님 다시 오세요. 우리는 그 예수님을 기다립니다. 라면서 다시 오실 예수님을 마라나타 하면서 기다린답니다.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이 다시 오심을 믿나요? 아멘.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고 했어요. 우리 그 예수님을 이렇게 전하는 친구들이 됩시다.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오늘은 바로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날이고요. 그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다시 오신다고 이야기하셨어요. 예수님을 믿읍시다. 예수님을 믿읍시다. 아멘. 이렇게 담대하게 예수님을 전하는 친구들이 됩시다. 이렇게 전하는데 앞장서는 우리 7살 친구들. 오늘 예배가 바로 마지막이지요. 줄리안, 너도 유년부 가서 멋있게 예수님을 믿을 거지? 주찬아, 너도 유년부 가서 열심히 이렇게 멋지게 예수님 믿을 거지? 예린아, 너도 유년부 가서 이렇게 멋지게 예배 드릴 거지? 혜아야, 너도 유년부 가서 이렇게 멋지게 예수님을 전하는 친구가 될 거지? 우리 모두 모두 이 7살 형님들 같이 축복하면 좋겠습니다. 예수님, 다시 오실 예수님 우리는 기다립니다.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 날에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 끝까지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거예요. 다시 오실 예수님을 믿음으로 기다리는 키즈 친구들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짜잔! 마라나타 스티커를 마지막으로 우리 2년 동안의 하나님 나라 성경 말씀 잘 드렸습니다. 아멘. 전도사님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처음에 창세기부터 시작하여 우리 인간을 사랑하시고 인간을 만드시고 우리에게 에덴 동산 주시고 많은 율법들과 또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은 우리 부족한 인간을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그리고 곧 오실 예수님을 우리는 오늘도 기다립니다. 예수님의 오심을 기대하며 기도하는 키즈 친구들이 되겠습니다. 7살 친구들 유년부에 올라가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올바르게 성장하는 귀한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오늘도 예배 너무너무 잘 드렸습니다. 다음 주에도 이제는 한 살을 더 먹고 1월 1일에 만나도록 할게요. 친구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하늘마음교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